자, 우리 서주원 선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3안타 경기도 기록한 우리 서주원 선수인데 먼저 팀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드래프트 데이여가지고 오늘 신인 선수들도 왔는데 또 저희가 승리로 보답해서 기분 좋습니다.
네, 우리 신인 선수 잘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특별한 날 드래프트 데이니까 질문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신인 드래프트 데이였는데 우리 서주원 선수 첫 유니폼 입었을 때 생각이 나는지.
네, 납니다. 여기선 아니고 저기 마산 야구장에서.
그렇죠. 마산 야구장에서 우리 서주원 선수가 19년도 2차 9라운드에 우리 NC 다이노스 유니폼을 입었는데 그때 지명됐을 때 당시에 느낌은 어땠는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때를 떠올려 본다면.
그때 학교에서 보긴 했는데 그냥 제가 진짜 프로에 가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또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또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뭐 다들 아시겠지만 오늘 선수들 드래프트 유니폼을 입었거든요. 우리 선수들이 드래프트 할 때 꼭 입는 유니폼인데 선수들마다 여기 다 적혀 있는 연도가 다 다릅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선수들마다 다 달라요. 우리 입단했을 때 당시에 있는 그 연도를 모두가 다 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신인 선수 온 선수 중에 혹시 친분이 있는 선수가 있다면 있을까요?
친분은 없고 저 같은 고등학교 정튼튼이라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 네.
그래서 예, 오면은 뭐 밥이라도 함께 하겠습니다.
정튼튼 선수. 야, 밥이라도 함께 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신인 선수 또는 우리 뭐 정튼튼 선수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계속 보고 있어요, 지금 여기 어디서. 네.
네, 뭐 일단은 너무 좋은 구단에 와서 정말 환영하고 지금부터 다시 시작이니까 뭐 안 좋아하지 말고 빠른 시일 내에 또 1군에서 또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서주원 선수 다시 한 번 박수 부탁드리고요. 우리 서주원 선수가 한 분을 지목을 할 겁니다. 친필 사인 받을 수 있는 기회 드릴 테니까요. 자, 우리 유니폼 다 들어주시고요. 음악 주세요.
자, 우리 저기 애기 아버지 목만 태워주시, 들고 우리 아이 안고 계시, 맞아요. 내려오세요. 우리 홈 유니폼 들고 계시. 넘어지니까 천천히 내려, 천천히. 괜찮아요. 천천히 내려, 천천히. 자, 우리 함께 내려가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서 멋진 사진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다시 한번 더 서준 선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Thank you. 자, 우리 서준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다음 수훈 선수가 또 한 명 남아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투수 부문 하준영 선수입니다. 하준영.
지금부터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 이때다 싶으면 쳐 박수. 저기 저기 이래 어제 우리끼리 신이 나지. 이 노래 끝까지 쳐 박수.
자, 우리 하준영 선수 먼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구원 투수로 올라왔습니다. 먼저 팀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좀 잘 던진 것 같아서 일단 기분이 너무 좋고요. 네. 이렇게 오늘 비도 오는데 이렇게 응원해 주신 덕분에 이렇게 이긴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하준영 선수도 오랜만에 또 이 단상에 올라와줬는데 오늘 드래프트 되었습니다. 오늘 다 공통 질문으로 준비해봤는데 우리 하준영 선수 첫 유니폼 입었을 때 생각이 나는지 궁금해요.
네.
프로 구단의 유니폼.
네.
네, 언제였죠?
저는 19년도.
그러니까 18년도 보면 여기 18년도라고 적혀있죠, 그죠?
아, 네, 18년도. 네.
네. 18년도 2차 2라운드.
네.
그때는 우리 하준영 선수 기아 타이거즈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그때 지명됐을 때 본인 스스로 느낀 생각이 있었을까요?
네.
일단 기분은 너무 좋았는데 저는 서울 사람이다 보니까 이 타지로 가서 이제 또 살아야 되는 그런 걱정도 있었는데요. 그래도 좀 높은 라운드에 뽑혀서 기분이 엄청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맞아요. 2차 2라운드에 기아 타이거즈에 지명이 됐던 우리 하준영 선수였습니다. 아, 오늘 온 선수들 중에 혹시 친분이 있는 선수가 있을까요? 신인 선수들 중에서?
신인 중에?
신인 선수들 중에서.
아니요. <laughs>
고등학교 후배나 중학교 후배, 저기 거슬러 뭐 초등학교 후배도 없을까요?
너무 애기들이어가지고.
너무 애기들이라서 아무도 없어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렇구나. 자, 그러면은 우리 지금 신인 선수들 다 보고 있어. 오늘 또 사진 촬영도 남아 있고 해서 우리 신인 선수들에게 선배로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배로서.
선배로서.
네. 이제 프로 돼서 이제 끝이다 이게 아니고 이제 시작이니까요. 비시즌 때 몸 잘 만들어서 와서 이제 퍼포먼스 바로 보여줄 수 있도록 준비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우리 선수 잘 들었을 겁니다. 자, 음악 주시면 우리 하준영 선수 사인 받을 수 있는 한 분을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음악 주시고요. 유니폼, 네, 하준영 유니폼.
지금부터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
자, 내려가서 우리 하준영 선수와 함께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서 사진 촬영 준비해 주시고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우리 하준영 선수에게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럴 때가 있잖아 나 내게 작아지는 기분 말야.
네, 오늘 2026 신인 드래프트 데이로 함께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참 이 유니폼이 의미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 보면은 우리 다이노스 팬들 다 연도가 다 다릅니다. 선수들도 연도 다르고요. 다 다르니까 우리 선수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 신인 공룡들도 앞으로 많은 활약할 수 있도록 끝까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돌아가시는 곳까지 안전하게 돌아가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언제죠? 30날, 네, 9월의 마지막 날 우리 또 다이노스 팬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랠리 다이노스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우리 팬들에게 인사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NC 다이노스 신인 선수 최요한,
김요엘, 윤서현입니다.
손민서,
팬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오늘 경기가 승리했습니다.
경기 내내 보내주신 뜨거운 응원 덕분에 저희는 마지막까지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승리의 기쁨을 나눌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집으로 돌아가시는 길도 끝까지 안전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